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즈 정세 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일본에서 발행되는 니케이 아시아라는 주간지가 있는데요. 최신호 유월 십칠일자입니다. 여기서 중국이 대만의 섬들을 훔치기 위해서 준설선들을 동원하고 있다, 이런 커버 스토리를 실어가지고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중국 푸저우시의 바로 코앞, 어, 배로 한 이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거리인데요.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 대만 본토로부터는 비행기로 거의 한 시간, 페리로는 그것도 밤페리를 타야 되는데 무려 열 시간이 걸리는 곳이 바로 마쭈 열도의 중심인 마쭈섬입니다. 맑은 날에는 이 중국 대륙 푸젠성의 고층 건물들까지 훤히 보이는 그곳 마쭈섬에 요즘 중국의 인해전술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이 마쭈섬 바로 앞에서 이천 톤급의 대형 준설선들이 몰려와 가지고 모래를 퍼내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한두 척이 아니라 무려 수십 척에서 수백 척이 밤에는 불을 훤히 켜고 엄청난 굉음을 내면서 모래를 파내고 있습니다. 이건 이 단순한 배들이 아니라 마쭈섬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두려움으로 몰려온다고 합니다. 저렇게 수백 척의 준설선을 보내가지고 바다를 파헤친 다음에 중국이 그 다음 어떤 짓을 할지가 뻔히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쭈섬 해변에서 호텔을 운영하는 한 대만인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느 날에는 이 삼백에서 사백여 척의 배들이 밤에 불을 켜고 엄청난 소리를 내면서 작업을 하는 걸 보면 정말 두렵다라고 토로할 정도입니다. 중국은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중국 본토 바로 코앞에 있는 마쭈 열도를 집어삼키기 위함입니다. 우선적으로 모래를 준설하면서 해양 환경을 완전히 파괴해버리고 있습니다. 마쭈섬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름다운 해변과 생태계가 발달해가지고 낚시꾼들에게도 인기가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바다가 황폐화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모두 중국인들의 모래 준설 때문입니다. 이렇게 살지 못하는 곳으로 만들려고 하는 중국의 의도가 엿보인다는 겁니다. 여기에 마쭈섬 주민들이 진짜 걱정하는 게 뭐냐면 바로 그 수백 척의 준설선 바로 뒤에 인민해방군이 민항선을 위장해가지고 승선한 그런 함정들이, 무장한 함정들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중국이 자주 쓰는 회색 전술이 바로 그겁니다.
어찌 보면 중국이 총 한 발도 쏘지 않고 적을 굴복시키기 위해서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회색 전술인데요. 이 회색 전술로 이들을 위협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치 거의 매일 중국 인민해방군의 전투기들이 대만 방공식별구역에 지금 침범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대만인들에게는 위기의식을 느끼게 하다가 이제 거의 매일 반복되다시피 하다 보니까 차라리 이렇게 마음 졸이고 사느니 중국하고 통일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도록 만드는 그런 전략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불안의 일상화를 통해서 위기의식 자체를 사라지게 만들었다가 불시에 점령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게 다 회색 전술입니다. 자, 똑같은 방식으로 중국 코앞의 마쭈섬에 대해서 이 전투기가 아닌 준설선 수백 척을 보내가지고 마쭈섬 주민들을 불안하게 만들면서 살지 못하는 섬들로 만들고 있다는 것이 현지 주민들의 설명입니다. 대만 집권 민진당의 마쭈 지역 대표인 리의원도 희생과 협박을 목표로 하는 군사적 형태의 회색 전술로 보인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물론 중국 당국은 마쭈섬 인근에서의 준설 작업을 허가한 적도 없고 그건 불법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중국 당국의 해명을 곧이곧대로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자, 중국의 이런 회색 전술에 대해서 대만은 그저 난감하기만 합니다. 마쭈섬이 일단 대만 본토에서 너무 떨어져 있기도 하지만 중국 본토하고 너무나도 가까운 거리에서 무리하게 이 중국의 준설선들을 밀어내다 보면 군사적 충돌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쭈섬의 민간 해양경비대는 대만 본토로부터 해양경비정을 지원받아 가지고 중국 준설선을 쫓아내기도 했지만 역부족입니다. 지난해도 오백오십이 척의 준설선을 쫓아내기도 했습니다만 매일 수백 척씩 몰려오는 준설선들을 쫓아낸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또한 중국의 준설선들이 대만 당국이 영해 한계선으로 설정한 육 킬로미터 이내에 들어오지 않는 한 단속하기도 곤란하다는 점도 있습니다. 물론 중국은 대만의 영유권을 공식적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이 준설선들이 대만이 주장하는 그 경비 라인을 넘어서지 않는 한 특별한 제재 조치를 취하기도 어렵다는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의 준설선들의 규모가 너무나도 크다 보니까 대만의 경비함들을 압도하게 될 때가 많다는 문제도 있습니다. 지난해 대만 언론들이 보도한 영상을 보니까요, 이 대만의 제한 수역에 진입한 준설선들에게 즉각 퇴거할 것을 요구했습니다마는 덩치가 큰 중국 준설선들이 물대포를 이용해서 저항하는 데다가 한두 척도 아닌 여러 척이, 그것도 겹겹이 층을 이룬 중국 준설선들을 몰아내기라는 게 뭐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그들이 오히려 대만의 경비정들을 포위할 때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무력을 쓸 수도 없는 한계가 중국 준설선들을 대하는 대만의 어려움을 충분히 느끼게 합니다. 이렇게 중국 준설선 퇴치에 한계를 느낀 대만은 그동안에 이제 백 톤급의 해경 경비함을 보냈었는데, 이제는 물대포를 장착한 천 톤급에서 이천 톤급 경비함을 증원하면서 대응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월에는 사천 톤급의 경비정도 이 마쭈섬 인근에 투입해가지고 준설선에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또 대만 당국은 지난 십이월 대만 해역의 불법 모래 준설선에 대한 처벌을 징역 일 년에서 칠 년으로 처벌을 강화하는 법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은 마쭈 열도에 준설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이 진먼섬과, 금문도라 그러죠. 진먼섬과 펑후열도 인근에도 준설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만 해경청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해양경비대원들이 이 대만 해역 내에서 퇴거시킨 중국 준설선의 수를 보니까요. 펑후열도 인근이 오백팔 척, 그리고 마쭈 인근이 구십사 척, 진먼 인근이 세 척, 이렇게 전부 해서 육백다섯 척이나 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들어가지고 전년 대비 여섯 배 이상 증가한 사천여 척의 준설선을 퇴거시켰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퇴거당한 준설선의 대부분 삼천사백이십이 척이 펑후 해역에서 일어났다는 겁니다. 올해 들어서도 사월까지 해경은 마추 인근에서 아흔네 척, 그리고 펑후 인근에서 예순다섯 척을 퇴거시켰습니다. 대만 중앙통신은 오월에도 이 마추 해역에 서른여덟 척의 준설선과 어선을 퇴거시켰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중국 해안에서 겨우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섬, 이 만 삼천여 명의 주민들이 살고 있는 이 마추섬, 이 중국과 대만과의 전쟁의 최전선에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들은 과거 이 천구백사십구 년 장개석 총통이 중국 공산당과의 전투에서 패배해가지고 대만으로 물러나면서 마추섬과 진먼, 그 금문도를 군사 요새화했죠. 그러다 보니까 천구백오십팔 년에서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중국 인민해방군은 거의 매일 마추섬과 진먼섬을 향해서 포격과 함께 삐라를 날려보냈습니다. 그만큼 이 마추섬 주민들은 전쟁에 익숙합니다.
마쭈섬 주민들은 스스로를 탄광 속의 카나리아로 여깁니다. 중국과 대만 간의 치열한 대결의 최전선에 있어서 만약 중국이 도발한다 그러면 제일 먼저 이 마쭈섬부터 손아귀에 넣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쭈섬 주민들은 집마다 지하 벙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쟁이 나면 언제든지 도피할 장소를 마련해놓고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마쭈섬의 긴장은 여전합니다. 마쭈섬의 난안항 입구에는 치앙상이 서 있습니다. 그곳에는 이런 말이 쓰여 있습니다. 우리는 베개 옆에 무기를 두고 잔다. 우리는 베개 옆에 무기를 두고 잔다. 이렇게 중국의 위협을 매일 마주하는 이들이지만 이 중국 공산당 정권에 대한 분명한 적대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정권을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대만보다는 중국 본토와 언어도 또 문화도 가깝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이 공산당 정권과 가까워지기는 싫다는 것이 이 마쭈섬 주민들의 철저한 반공의식입니다. 그래서 이 공산당 정권과 정면 대결을 선언한 차이잉원 총통의 집권 민진당을 절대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중국 준설선의 마쭈섬 해역 유리는 사실 중국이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마쭈섬이나 진먼섬을 장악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마쭈섬 주민들은 중국이 맘만 먹으면 삼십 분 만에 이 마쭈섬을 정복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수백 척의 준설선이 마쭈섬으로 몰려온다 그러면 어찌 해볼 방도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그 준설선 뒤에는 무장한 인민해방군도 있을 겁니다. 중국 인민해방군의 해상민병대는 지금 필리핀이 점유를 하고 있는 섬들, 암초들에 대해서도 같은 전략으로 탈취를 계획하고 또 실행을 하고 있죠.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마쭈섬에 대해서도 도발을 사실상 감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만 입법원, 우리나라의 국회격이죠. 입법원의 외교국방위 소속의 왕팅유 의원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중국의 모래준설선은 불법이라 그러면서 그들은 불법의 일상화로 우리가 익숙해지게 만든 다음에 당, 그러니까 공산당이 명령하면 곧바로 우리의 영토를 침범해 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특히 중국 공산당 정권은 이미 홍콩에서의 일국양제를 폐기하면서 홍콩을 본토화했고 이제 그 다음 카드는 대만의 본토화, 이걸 꿈꾸고 있는 거죠. 중국의 대만을 향한 위협의 가속화에 대해서 일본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칠일 일본의 요미우리 신문은 사설을 통해서 중국 준설선의 마쭈섬 인근 침범에 대해서 대만 영해에서 중국 어선이 도발하는 행동은 일본 영해 주변에서 중국 어선이 도발하는 행동과 같다 그러면서 중국의 대만 위협은 강 건너 불구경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신문은 대만은 민주주의 국가라 그러면서 일본을 비롯한 미국의 동맹국들이 긴밀히 협력해가지고 대만과의 관계를 강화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마쭈섬에 대한 도발은 곧 일본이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는 센카쿠 열도에 대한 도발이나 다름없다고 일본은 보고 있는 것이고 강력 대응을 촉구한 것입니다. 미국도 지난 삼월에 해양경찰 실무단 설립을 위한 양해각서 엠오유를 체결해가지고 이 대만을 향한 중국의 도발에 적극 대응하기로 했죠. 여기 대해서 대만 입법원의 왕팅이 의원은 이 엠오유는 특히 중국 인민해방군의 회색지대 전술과 관련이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대만 당국도 중국의 준설선에 대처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고안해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대만의 집권여당 민진당의 사무국장은 중국과 대만과의 상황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다윗과 골리앗 싸움이라고 칭했습니다. 바로 그 싸움에서 대만이 승리한다는 것은 민주주의 연대가 이긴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 연대에 일본도 미국도 전면적으로 뛰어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중국의 인해 전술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와이타임즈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